이번에는 귀신 보는 친구인 A가 어릴 때 겪은 일 중에 하나를 풀어볼게. A가 초등학생 때 일인데 하루는 녀석이 밤에 잠을 자다가 꿈을 꿨어. 꿈의 A는 벽지와 바닥이 모두 하얀색인 어떤 방 안에 있었는데 그 안에 고양이들이 엄청나게 많았대. 고양이들은 야옹야옹하고 울면서 제각기 움직이고 있었고 A는 방 한가운데에 멀뚱히 서 있었는데 그렇게 좀 있으니까 고양이들이 갑자기 일제히 A를 쳐다보더라는 거야. 그 순간 사방이 조용해지면서 아무 소리도 들리지 않았는데 그때 고양이가 한 마리씩 한 마리씩 A의 앞으로 와서 녀석을 둘러싸더니 A를 또 가만히 쳐다보고 있었대. 그러다가 꿈이 깼는데 A는 처음엔 그냥 어릴 때 이런저런 상상에서 비롯되는 꿈 중에 하나라고 생각하고 무시를 했어. 우리도 어릴 때는 동물이 나오는 꿈을 종종 꾸곤 했으니까. 다들 비슷한 경험 한 번쯤은 해봤지. 그런데 거기서 끝일 줄 알았는데 A는 다음날 그 꿈을 다시 꾸었고 고양이들은 A를 향해 일제히 시선을 돌리며 울어대기 시작했어. 고양이 수십 마리 울음소리가 방 안에 울려 퍼지면서 그것이 머릿속까지 파고드는 것 같은 느낌에 친구는 고통스러워하며 잠에서 깨어났어. A의 부모님은 어릴 때부터 친구에게 비슷한 내용의 꿈을 두 번 이상 꾸게 되면 바로 알리라고 교육을 받았고, 그래서 A는 그 고양이 꿈을 부모님에게 털어놨는데 마침 그때 A의 아버지가 한창 퇴마를 진행하던 시기였어. 그리고 셋째 날 친구는 또다시 고양이 꿈을 꿨는데 이번에는 하얀 방 안에 고양이들이 A를 둘러싸고 막 울부짖었어. 그 소리가 너무 무섭고 두려웠던 A는 고양이들을 피해서 도망을 쳤는데 자세히 보니 방에 문 자체가 없어서 밖으로 나갈 수도 없는 상황인 거야. 그렇게 A는 방 안을 맴돌면서 고양이들을 피해 다녔는데 그 다음날 꿈에는 그 방 안에 크고 투명한 유리문이 생겼다고 해. 문 밖으로는 안개가 잔뜩 낀 초원이 보였고 A는 자신에게 또다시 몰려오는 고양이들을 피해서 그 유리문을 열고 탈출하려고 했지만 문이 너무 크고 무거워서 쉽게 열 수가 없었어.
A는 결국 그 문을 열지 못했고 방 안에 그냥 주저앉아서 등 뒤에서 울려 퍼지는 고양이 울음소리에 덜덜 떨며 두 손으로 귀를 막았어. 그렇게 꿈에서 깨고 A는 부모님에게 너무 무섭다며 매달렸는데 부모님이 그저 참으라는 말만 했다는 거야. A는 고양이 이야기와 그 울음소리가 무섭다는 이야기는 했지만 방에 유리문이 생겼단 말은 하지 않았다고 해. 다섯 번째 날도 전날과 마찬가지로 수십 마리의 고양이들이 있는 하얀 방과 방에 달린 크고 무거운 유리문, 그리고 안개가 자욱한 초원이 나타났는데 한 가지 다른 점이 있다면 고양이들 모두 눈이 빨갛게 충혈돼 있었고 입에서는 피가 뚝뚝 흐르고 있었다는 거였지. A는 이번엔 고양이가 자신을 물 거라는 걸 직감했고 고양이들이 자신의 존재를 눈치채기 전에 도망칠 작정으로 다짜고짜 그 유리문 앞에 섰어. 그런데 그 순간 A의 몸이 굳어지더니 꼼짝도 하지 않았다는 거야. 그런데 고양이들은 또다시 A를 둘러싸며 울어댔는데 그 소리가 그때까지 들었던 평범한 울음소리가 아니라 꼭 고양이들이 싸울 때 그때 내는 소리 같았다고 해. 쩍 벌린 고양이의 입안에서 흐르던 붉은 피와 빨갛게 충혈된 눈. 그 모습은 아직까지 A에게 큰 트라우마로 남은 것 같았어. 다음 날 A는 울면서 잠들기 싫다고 어머니에게 떼를 썼는데 하필 그날은 부모님 모두 일이 있어서 A 혼자 집에 남아야 하는 상황이었어.
니 오늘 무슨 일이 있어도 절대 밖에 나가면 안 된다. 알았나?
A의 어머니는 집을 나서기 전에 그렇게 당부를 했고 여섯 번째 날이었던 그날 밤 꿈에는 하얀색이 아닌 붉은색의 방이 나타났어. 그리고 고양이들은 모두 죽어 있었고 그 사체가 가득한 방 안에 A 혼자 서 있었는데 그 모습이 너무 끔찍하면서도 한편으로는 이젠 고양이들이 나에게 달려들어 울진 않겠구나 그런 생각도 들었다고 해. 그렇게 A가 방 안을 전체적으로 둘러보자 온몸이 피로 물든 회색빛 털의 고양이 한 마리가 남아있었는데 녀석은 그 몸집이 보통의 고양이와 비교했을 때 한 스무 배 정도가 컸어.
A와 몸집이 비슷했다는 회색 고양이는 A를 노려봤고 겁을 먹은 A는 그 방에서 탈출하기 위해 곧바로 유리문 쪽으로 달려갔어. 하지만 A가 문을 열기도 전에 커다란 고양이가 입을 쩍 벌리며 달려들었고 그러자 그 안에서 수십 개의 하얀 손들이 A를 향해 손을 뻗었어. 문 앞에 쓰러진 A는 견딜 수 없는 공포심에 눈을 질끈 감았는데 사방이 조용한 거야. 그래서 살짝 눈을 떴는데 고양이가 A에게서 멀찍이 떨어져서는 몸을 부들부들 떨고 있었다고 해. A는 지금이다 싶어서 밖으로 나가기 위해 문을 열었는데 그 문 앞에는 덩치 큰 고양이보다 훨씬 더 큰 호랑이가 서 있었어. 그러니까 고양이는 그 호랑이가 무서워서 구석에 있었던 거였지. A 역시 밖으로 나가게 되면 그 호랑이에게 잡아먹힐까 두려워 유리문 하나를 사이에 두고 앉아 조용히 눈물만을 흘렸고 그러다가 잠에서 깨어났는데 정신을 차려보니 A가 베란다 한가운데에 서 있었다고 해. 잠을 깨운 사람은 A의 어머니였고 A는 자신이 왜 베란다에 서 있었는지 영문을 몰랐는데 일종의 몽유병 증상 같기도 했어. 다음 날, 전날의 꿈 내용을 부모님에게 모두 털어놓은 A는 이번에도 커다란 고양이나 호랑이가 나타나면 어떡하냐며 두려워했고 A의 아버지는 퇴마가 완전히 끝이 났으니 안심하고 자라며 친구를 다독였어. A는 옆에서 부모님이 지켜보는 가운데 겨우 잠이 들었는데 신기하게도 그날은 아무런 꿈도 꾸지 않고 아침까지 푹 잠을 잤다고 해. 그 후로 다행히 아무 일도 없이 잘 살다가 그렇게 시간이 흘러 어느 날 문득 그 일이 떠올라서 부모님에게 그 일에 대해 물어봤는데 A의 아버지가 그 무렵에 아귀를 퇴마하고 있었던 거야. 그런데 그 기운이 너무 세서 그것이 고양이의 형태로 나타나 A까지 괴롭혔던 거였지. 또 A가 꿈을 꿀 때면 몽유병과 비슷한 그런 증상이 나타났는데 A는 수면 상태로 계속 베란다 밖으로 나가려고 하고 그걸 보고 기겁한 A 어머니가 A를 꽉 붙잡고 있었다고 해. 아마 그래서 꿈의 녀석의 몸이 움직이지 않았던 것 같아.
마지막에 나타난 호랑이는 A 어머니가 섬기는 신의 형상이었는데 그날 아버지는 A가 더 이상 고통받지 않도록 악귀의 테마를 빨리 끝내기 위해서 밤새도록 잠을 안 자고 일을 한 거였고 어머닌 A를 구하기 위해서 신에게 기도를 드리러 갔던 거였지. 그 친구의 말에 의하면 아마 녀석이 꿈속에서 그 커다란 유리문을 열고 밖으로 나갔으면 실제로는 그대로 베란다 밖으로 떨어졌을 거라고 하더라고. 그런 멍청한 짓을 하려는 친구를 구해준 것이 바로 친구의 어머니가 섬기는 그 신이었지.